인사이트, 김한솔 기자 등호 육백구 킬로그램으로 세계에서 몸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던 십 대 청소년이 엄청난 노력 끝에 육십 킬로그램대 체중을 만들었다. 지난 삼십 일 영국 매체 더선, 더선 등은 칼레드 모센 알 샤에리, 캘리드 모선 엘셰리, 이십구의 근황을 전했다. 칼레드는 십이 년 전인 지난 이천구 년 육백구 킬로그램에 달했다. 당시 그는 세계에서 가장 체중이 많이 나가는 십 대로 화제를 모았다. 그러던 중 지난 이천십삼 년 칼레드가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해 침대에서만 생활하고 호흡곤란 등으로 힘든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다. 이를 알게 된 압둘라 사우디 국왕은 그를 킹 파드 메디컬 시티, 킹 파드 메디컬 시티 병원으로 옮겨 인도주의 차원에서 치료를 해주라고 지시했다. 칼레드를 병원으로 옮기는 과정에서는 그야말로 진풍경이 벌어졌다. 그를 옮기기 위해 의료진 등 약 서른 명이 동원됐으며 미국에서 주문 제작한 크레인, 지게차 등이 투입됐다. 이런 장비에도 불구하고 칼레드는 집벽 일부를 헐고 나서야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다고 한다. 병원으로 옮겨진 칼레드는 의사들의 엄격한 관리를 받으며 의료요법과 식이요법을 실시했다. 그 노력 덕분인지 입원 삼 개월 만에 백오십 킬로그램을 감량했으며 육 개월 후에는 삼백 킬로그램대에 진입했다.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총 삼백십칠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, 보행기에 의존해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. 칼레드는 이천십팔 년에 늘어진 피부를 절제하는 등의 보조치료를 받은 후 육십삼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공개한 후 지금까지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.